동국의 명문학교 이든칼리지에서 특대생이 되기 위한 8개의 스텔라 중 하나를 획득하는 것에 성공해 아냐에게 강아지를 선물하러 가던 중 서국의 외무대신을 암살하려는 테러리스트들에게 휘말리고 댕댕이의 초능력으로 본 미래에서 로이드는 죽음을 맞게 됩니다. 아냐의 활약으로 로이드를 구해냈지만 키스가 풀어놓은 폭탄 개에게 습격당해 또다시 죽을 위기에 처한 로이드. 포저가는 테러를 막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지, 평화로운 일상은 언제일지 모를 가족형 첩보 애니메이션 스파이패밀리 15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개에게 총구를 겨누던 로이드는 멋진 사격 실력으로 폭탄이 든 주머니 끈을 사격했고 개에게 물리던 와중에 주머니를 강으로 던집니다. 이를 모르는 키스가 폭탄을 작동시키고 강에서 터져버린 폭탄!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이 외무 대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도망쳐보지만 이미 노출된 번호판, 눈에 띄는 차 상태로는 도망치긴 어렵겠죠.
넌 못 지나간다.
한편 사라진 아냐를 찾던 요르는 도주 중인 키스를 발견하고 육교에서 뛰어내려 차를 발로 차버립니다. 그리고 경찰에 신고, 유유히 아냐를 찾으러 갑니다. 아마 요르가 이 작품에서 최종 보스급의 신체가 아닐까. 각자의 임무를 마치고 우연히 길에서 마주친 세 사람, 아, 댕댕이도 있었죠. 그리고 시작된 로이드의 잔소리. 댕댕이가 지켜준 덕분에 아냐도 무사할 수 있었고
娘を助けてくれて礼を言うよ。
<laughs> 귀여워. 그리고 관리관이 나타나 댕댕이를 인수해 가려 하는데 아냐는 이 댕댕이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アーニャ、この犬さんがいい。
하지만 프로젝트 애플의 실험 대상이었던 이 댕댕이는 위험한 존재일지도 모르기에 로이드는 반대하는데
この犬さん飼ってくれなきゃアーニャグレて学校やめる。
초강수를 둬버리는 아냐의 말에 관리관 누님은 데려가는 걸 허락해줍니다. 이외에 다른 개들도 걱정하는 아냐에게 개들은 정중히 대할 거라고 푹신한 잠자리와 따뜻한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괴로운 일을 당해왔을 이 아이도 상냥하게 돌봐주라고 부탁하는 관리관. 이렇게나 친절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싶은데 누님에게도 아냐만한 딸이 있었다고 행복해하는 아냐를 보며 오늘의 평화가 너무나 다행이라는 그녀였습니다. 댕댕이의 건강검진을 위해 하루만 맡아주고 다음날 다시 만나기로 합니다. 집으로 가는 길 테러리스트들을 소탕한 요르, 폭발을 막아 로이드를 구해낸 아냐, 뒤지게 피곤에 쩔어버린 로이드. 내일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犬さんまだかな、犬さんまだかな。
댕댕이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아냐, 그리고 드디어 도착한 댕댕이.
犬さ
미래에서 봤던 장면을 마주한 댕댕이, 이제는 가족이 되었으니 이름을 지어줄 차례인데 줄곧 번호로 불려왔던 댕댕이,
投薬の時間だ。
온갖 실험과 고문에 시달렸던 과거 때문인지 쉽게 긴장을 풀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ん、お前も家族。
가족이라는 아냐의 말에 조심스레 한 걸음 내딛어 봅니다.
向けた交渉は
다음날 테러를 막는데 도움을 준 사실은 기밀에 붙이기로 했으니 스타라이트 아냐는 물 건너 가셨고, 개를 이용해 다미안에게 호감을 사려는 작전을 펼쳐보는 아냐.
アーニャンち犬いる。
だからどうした。
크리티컬! 어이구 도가니.
名前なんて言うんだ。
관심을 가지는 듯한 다미안의 말에 화색이 감도는 아냐. 하지만 댕댕이의 이름조차 없는 사람은 개를 키울 자격이 없다며 멀어지는 다미안. 베키와 상담해보지만 역시나 부모님과 상의해봐야 될 것 같죠. 집으로 돌아온 아냐는
うわ、助けて、食われる。
다 함께 산책에 나서는데 여전히 고민 중인 아냐. 그리고 포저가는 도그파크에 도착. 함께 뛰어놀 줄 모르는 댕댕이는 이곳을 아냐파크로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원반 던지게 하는 개를 보고 신발을 벗어던져보는 아냐. 반응이 없는 댕댕이에게 이름을 빨리 지어주기 위해 여기저기 조언도 들어봅니다. 그리고 무언가 고민에 빠져있는 로이드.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돌봐줄 각오. 임무를 위해 아버지를 연기 중인 황혼이 지껄일 말은 아니었습니다. 서둘러 임무를 마쳐야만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며 돌아가려는데 아냐의 장갑이 없어졌어요. 아, 이 녀석이 가지고 있네요. 아냐는 험악한 개에게 겁먹어버리고 그때 하얀 댕댕이의 패기에 눌려 장갑을 돌려줍니다. 그리고 장갑을 되찾아준 댕댕이를 보며 만화에서 보던 본드맨이 떠올랐고, 그렇게 댕댕이의 이름은 본드가 됩니다.
犬さんの名前はボンドにする。
본드의 생각을 읽을 줄 아는 아냐, 교육을 시키는 데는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 아니야, 그거 왜 먹어?
よいか、ここがお前のトイレだ。
<laughs> 참는 거 너무 귀엽고, 똥 싸는데 옆에서 구경하는 것도 너무 귀엽고 <laughs> 씻고 나오는 로이드, 그리고 무언가 지켜보고 있는 요르. 어쩌면 천사일지도 모를 잠든 아냐와 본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스파이패밀리 15화가 마무리됩니다. 성공적으로 테러를 막는데 성공한 포저가와 본드 포저가 가족이 되는 과정을 중심으로 그려낸 15화는 말 그대로 귀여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른들은 어른들만의 심각한 문제와 이야기가 있음에도 아냐와 본드의 눈높이에 맞춰준 자상함 속에서 흘러나오는 애틋한 감정들도 마음을 울리던 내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화에는 새로운 미션으로 만나게 될 포저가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아참! 환절기인 요즘 건강관리에 취약할 시기인데 최대한 조심한다고 했는데 코로롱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확진을 받았고요. 목 상태가 엉망인 상태에서 녹음한 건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ござます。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유바!